전자상거래 사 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강의했던 내용들 중에 몇몇 학생들이 이제 질문한 거 위주로 피드백 및 어, 질문 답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일 강에서 일 강 장단점 설명할 때 사이트 구축 유형별 장단점을 설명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어요. 제가 그래서 보충 강의를 찍었, 찍겠습니다. 사 강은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번 더 반복할 겸 설명을 하면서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임대형 사이트, 독립형 사이트, 입점형 사이트 세 가지 분류 있었는데 서로 각각의 장단점인데 특징이 기억이 나시죠? 임대형 사이트와 독립형 사이트, 입점형 사이트의 특징. 그 특징을 위주로 장점과 단점을 나눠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장점은 지금 제가 글로 다 적어놨죠. 단점은 비어 있고요. 장점 글로 적은 거 한번 보면서 기억을 되새기면서 한번 보길 바랍니다. 우선 처음으로 임대형 사이트의 어, 단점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임대형 사이트의 단점. 일단 임대형 사이트의 단점은 어, 획일화된 디자인, 디자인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점, 그런 점이 단점입니다. 그러면 아, 제가 지금 저번 시간에 설명드린 육 반 담임쌤에게 지원받은 펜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조금씩 나아지고 있죠. 네, 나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임대료. 임대료로, 임대료가 나간다는 단점이 있죠. 임대료. 임대료가 나간다는 단점이 있고, 그리고 판매 수익 수수료를 솔루션 회사에 지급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수료 지급. 이러한 단점이 임대형 사이트를 운영할 때 단점이고요. 독립형 사이트는 뭐였죠? 자기 자신이 모든 걸 다 구축하는 형태가 독립형 사이트였죠. 독립형 사이트의 단점으로는 서버 운영 및 시스템 관리 비용이 많다. 서버, 서버 운용, 어, 시스템 관리 비용.
비용 표시 이렇게 하겠습니다. 비용이 많다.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시고요. 서버 운용 그리고 시스템 관리 비용이 많다. 그리고 프로그램 같은 것도 자신이 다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프로그램 관리를 해야 된다는 단점. 프로그램 관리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해킹에 주의해야 합니다. 네, 보안에 주의해야 된다고 하겠습니다. 보안에 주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독립형 사이트이기 때문에 자신이 보안 이런 것도 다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안에 주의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전부 관리해야 되니까 어떨까요? 당연히 비용, 비용 나, 비용이 많이 들고, 일단 비용 많이 들고 관리해야 되는 게 혼자서도 하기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 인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인력이 필요함. 많은 인력이 필요함. 네, 많은 인력이 필요하다는 그런 단점. 독립형 사이트의 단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입점형 사이트 단점인데, 어, 이 입점형 사이트가 중요한 설명을 제가 하나 하겠습니다. 입점형 사이트가 오픈마켓이다라고, 입점형 사이트가 오픈마켓이라고 이제 하는 곳이 너무 많습니다. 그 어떤 책을 보면 어떤 책에도 그렇게 나와 있는 책도 있고, 뭐 인터넷에서도 그렇고, 입점형 사이트가 오픈형 마켓이다라고 동의어처럼 쓰이는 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엄밀하게 정의를 따지면 사실 같지 않습니다. 다릅니다. 엄연히 다릅니다. 입점형 사이트랑 오픈마켓이랑 엄연히 다른데, 자, 그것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바로 옆 화면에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 입점형 사이트와 오픈마켓이 어떻게 다르냐면, 자, 입점형 사이트 입점형 사이트가 있고 여기에 오픈마켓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입점형 사이트는 어 제가 웬만하면은 사기업 이름을 안 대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무래도 교육용이니까. 근데 이해를, 이해를 쉽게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언급하는 게 효율적이긴 합니다. 그러면 어떤 걸 언급하냐면 씨제이몰 알지 않습니까? 씨제이몰 들어보셨죠? 씨제이몰. 씨제이몰 같은 경우에 어떻죠? 이제 씨제이몰 안에 들어가면, 사이트 안에 들어가면 씨제이몰 안에 내부에 여러 개의 상품이 있을 겁니다. 여러 개의 상품이, 여러 종류의 상품이 있을 겁니다. 여러 종류의 상품이 있을 건데 그 여러 종류 상품들이 판매하는 판매자가 다를 수 있습니다. 여기 하나하나 입점이 된 거죠. 씨제이몰에. 씨제이몰이라는 대형 사이트에 입점을 한 겁니다. 이 한 명 한 명 사업자가 입점을, 입점을 하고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형태가 입점형 사이트고, 오픈마켓은 여기서 뭐가 다르냐면, 오픈마켓은 네이버 쇼핑은, 네이버 쇼핑을 들어가면 흡사 씨제이몰과 비슷하게 보이지만 네이버 쇼핑은 단지 여러 개의 상품들을 판매하는 사업자를 연결해주는 역할만 합니다. 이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네이버 쇼핑이 이 상품에 대한 관리나 뭐 지원이나 이런 건 전혀 하지 않습니다. 네이버 쇼핑은 그냥 단순히 연결할 뿐입니다. 이러한 형태가 오픈마켓이고, 입점형 사이트는 오픈마켓이랑 다르게 이 씨제이몰이 전체적인 관리를 합니다. 이 씨제이몰이 전체적인 관리를 합니다. 홍보를 할 수도 있고요. 홍보 지원을 할 수도 있고, 배송 이런 것들을 전부 씨제이몰이 관여를 합니다. 근데 여기는 어떻죠? 오픈마켓은 배송도 각각 사, 각각 사업체마다 다 다르고, 배송도 다 다르고, 홍보도 그냥 자기 사업체 알아서 해야 됩니다. 홍보도 이런 식으로. 이게 다른 점입니다. 이게 오픈마켓과 입점형이 다른데, 자, 열심히 강의하다 보니까 이 화면이 잘렸네요. 잠깐 화면을 옆으로 옮길게요. 네, 제가 옆에 이런 글씨를 썼었습니다. 자, 입점형 사이트와 오픈마켓은 어, 엄연히 이렇게 다른데, 어, 근데 현실은 뭐냐면, 현, 현실은 세상은 이제 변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처음에 어, 이렇게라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전부 막 그렇게 쓰기 시작하면 그게 변하는 겁니다. 어, 처음 정의적 내용은 이렇게 달랐으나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거의 같이 봅니다. 거의 같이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씨제이몰이랑 네이버 쇼핑이 이렇게 다르게 보이지만 요즘엔 점점 이렇게 오픈마켓화 돼가고 있는 추세라서, 입점형 사이트들이 오픈마켓화 돼가는 추세라서 아무래도 약간 용어적인 정의가 점점 이렇게 포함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업자 입장에서는 오픈마켓이 더 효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이런 대형 쇼핑몰 관리하는 것보다 문제가 많이 생기면 다 자기 책임이고 자기가 관리해야 되는데, 오픈마켓 같은 경우에 이렇게 중개 역할만 해버리면 각각 알아서 다 하기 때문에 이 사업체 각각들이 모여서 구성되는 이 오픈마켓이 좀 더 효율적이고 네이버 쇼핑 입장에서도 부담도 덜하고, 그렇기 때문에 점점 이제 오픈마켓으로 많이 돼가는 추세라서 아무래도 입점형 사이트랑 오픈마켓이랑 같은 의미로 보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선 말씀드리면 매뉴얼 매뉴얼이 교육부에서 나온 겁니다. 교육부에서 나온 매뉴얼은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교육부에서 나온 매뉴얼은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교육부를 따라가야죠. 어쩔 수 없죠. 교육부가 같다고 하니까 교육부도 좋은 겁니다. 이게 최신 트렌드를 잘 반영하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어, 교육부의 입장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럼 교육부의 입장을 따라가면서 입점형 사이트의 단점을 설명드리면, 첫 번째, 높은 판매 수수료를 오픈마켓에 지급. 판매 수수, 판매 수수료를 오픈마켓에 지급. 오픈마켓이라고 용어 자체도 사용하면서 들어가고 있죠. 높은 판매 수수료를 오픈마켓에 지급. 당연히 오픈마켓에서는 장점이 뭐냐면 사람들이 네이버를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네이버를 접속을 하면서 검색을 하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상품들이 노출되기 때문에 홍보 효과가 좋습니다. 홍보 효과가 좋죠. 그런 홍보 효과가 좋은 점을 수수료로 받는 거죠. 그래서 오픈마켓에 높은 판매료 수수료를 내야 된다는 단점. 두 번째 단점은 브랜드 네이밍이 어려움.
자, 브랜드 네이밍이 어려움. 아, 자, 이 부분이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이 부분이 할 말이 많은데, 제가 감히 어, 교육부에 도전을 하자면 이 부분은 잘못됐다고 표현하기보다 약간 일관성이 없습니다. 일관성이 없다는 게 뭐냐면, 최신 트렌드로 맞출 거라면 여기 이 앞부분 단점이 최신 트렌드이지 않습니까? 오픈마켓을 위주로 단점을 적었잖아요. 근데 두 번째 단점은 브랜드 네이밍 어려움은 이건 예전 입점형 사이트 이 단점 제대로 된 단점이거든요. 왜냐면 씨제이몰에 입점하기 때문에 씨제이몰이라는 씨제이라는 강력한 브랜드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 입점형 사이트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여기 입점할 때 자신만의 브랜드 네이밍을 하기가 어렵죠. 씨제이몰에서 입점해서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이러면 브랜드 네이밍이 어렵다는 단점이 맞아 떨어지는데, 아니 또 여기 오픈마켓은 브랜드 네이밍 제각각입니다. 뭐 어렵지도 않아요. 자기가 브랜드 네이밍 얼마든지 하죠. 가게 이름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런데 여기서는 또 브랜드 네이밍이 어렵다고 단점을 적어버리니까 이거는 뭐 지금 현재 오픈마켓의 추세를 따라가서 단점을 적은 것도 아니고 여기는 그렇게 적어놓고서 그래서 애매모호합니다. 애매모호한데 제 생각에는 아마 좀 혼재된, 혼재되지 않았을까. 지금 현재 지금 이 단점만 봤을 때도 이 예전에 이 입점형 사이트 개념과 지금 오픈마켓 개념이 지금 혼재돼서 입점형 사이트라는 걸 그냥 한꺼번에 아울러서 지금 다루고 있기 때문에, 혼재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단점이 갈리는 것 같아요. 제 입장은 이렇습니다. 제 입장은 이런데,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땐 교육부 따라가야겠죠? 교육부 따라갑시다. 교육부 따라가서 입점형 사이트는 높은 판매 수수료, 오픈마켓의 지급 단점, 브랜드 네이밍이 어려움 단점, 이렇게 단점 두 개인 걸로 학습을 하겠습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하, 이런 프레임을 깨지 못하는 현실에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저희는 교육부를 준수하겠습니다.